3,
냄드 머리는 별 쪽으로 잡을게요.
1.
블러드 올라왔네. 정면 스킬 옵니다. 정면 스킬. 무력화 적당히 나가시고. 적당히 나가. 정면 피하고. 됐어요. 이제 냄들 나가시고. 이제 냄들 스킬 올 것 같아요. 다르기. 도발. 오케이. 됐어요. 그거 탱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아, 이제 뭉쳐요. 비하고 오니까 뭉쳐. 탱커도 뭉쳐도 돼. 지금 탱커 뭉쳐도 돼요. 오속 올라왔고. 다음에 방벽. 방벽 올려줘요. 다 방벽 안 들어와. 방벽에 들어오고. 다 모두님 전고. 전고 한번 올려주고. 이제 붙여주고. 다 들어와 안으로. 빨리 들어와.
연결망 형성, 수호자를 강화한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없어요. 바닥 없어지면 바로 바닥 터지는 거 나오니까 바로 나올 준비해야 돼. 다음에 역삼 쪽에 그냥 역삼 쪽으로 붙일게. 다음에 나와.
충전 용이 진행 중.
세포 올리고 나와요. 나와. 아니, 거기서 해, 거기서 해. 오케이, 거기서. 근데 이게 멀어질수록 안 아프거든? 불마님. 님들 이거 여기 해골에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좀 피하고. 다음부터는 여기 해골 쪽으로 빼줘, 님들. 다음에 별 쪽에 붙일게요. 다음에 제육이역 본 다음에. 네, 나가시고. 어렵지 않잖아. 쉽잖아. 정면 피하고. 그러니까 그 작은 공략 하나를 안 봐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그걸 아는 거야. 다음에 별 쪽으로 붙일 거니까 미리 별 쪽으로 세 번째 규약 보면은 별 쪽에 들어갈 수 준비하세요. 규약 자 뭉치고.
너무 멀리
일단 1중 쳐 그냥 맞고 깡으로 맞아. 다음에 지금 수세님 정보 준비. 수세님 정보 한 대 더 맞고. 다음에 제집 올려줘. 맞고 붙일게요. 다 들어갈 준비. 하나 둘 셋 들어가자. 와, 일반 근데 아프다. 자, 바닥 올 거야.
연결망 형성, 수호자를 강화.
바닥. 바닥 올 수도 있어. 딱 뭉쳐있고 걸린 사람만 상계예요. 걸린 사람만 나가 상계 약속. 좀 교집합으로 해도 되니까. 오케이, 잘했어.
충전 소진, 용이 진행 중.
나오고. 나와, 멀어져. 멀어져. 오케이. 됐어. 정면 피하고.
다리 잡아요 뒤로. 님들 앞에 있으면 가리기 맞고 죽는다. 제발. 저렇게 죽는 거야. 저렇게 죽는 거예요. 자리 안 잡으면. 전발해줘요. 전발해줘. 나가시고. 분명 피하고. <clears throat> 그렇구나. 나가시고. 그냥 아무치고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뭐지 이거? 아이 등.